요즘은 시계로 건강을 챙길 수 있대요. 내 손목에서 심장, 수면, 걸음까지 모든 것을 체크할 수 있대요. 오늘은 스마트워치로 내 건강 관리하는 방법 함께 알아볼게요. 두 번 클릭해 주세요. 이 시계, 그냥 시계가 아니에요. 내 건강을 지켜주는 스마트워치랍니다. 손목에 차기만 해도 하루하루 내 몸 상태를 확인할 수 있죠. 먼저 내 핸드폰과 시계를 연결해 볼게요. 갤럭시 웨어러블 앱을 켜고 연결하기 버튼만 눌러주면 끝이에요. 복잡하지 않아요. 아주 간단하죠? 이젠 내 심장이 어떻게 뛰는지도 한눈에 보여요. 스마트워치 화면 속 초록색 하트, 오늘의 심박수를 바로 알려줍니다. 아, 내 심장이 규칙적으로 잘 뛰고 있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. 혈압이랑 혈당도 매번 적을 필요가 없어요. 스마트워치가 대신 기록해주니까요. 갤럭시 헬스 앱에 수치가 자동으로 저장돼요. 내 건강 노트가 전부 핸드폰 안에. 참 편하죠. 오늘은 몇 보 걸었을까요? 손목을 살짝 들어보면 오늘 3000보 달성. 이렇게 목표 달성 알림이 뜨면 괜히 기분이 좋아져요. 매일 조금씩 걷는 습관, 건강의 첫걸음이에요. 어젯밤 잠은 잘 잤을까요? 아침에 일어나면 핸드폰에 숙면 7시간 30분 이렇게 뜨죠. 이제 내 수면도 기록되고 분석돼요. 나는 생각보다 잘 자고 있었네 이렇게 확인하니까 마음이 든든해요. 이제 매일 아침 손목시계만 봐도 내 건강이 한눈에 보이네요. 심박수, 걸음수, 수면까지도요. 스마트워치 덕분에 하루가 더 든든해졌어요. 오늘도 건강 체크 완료했어요. 스마트워치로 내 건강을 관리하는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고요. 다시 한 번 더 보고 싶다면 핸드폰 화면을 올렸다가 내려주세요. 알고 싶은 디지털 기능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쉽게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